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욱입니다. 오랜만에 저희 고향집 서재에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지난 삼십 일 한국에 와서 칠월 십삼 일 다시 베트남으로 들어가는데 <clears throat> 이제 베트남에 갈 날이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바쁜 일정을 소화하면서 어, 여러 가지 많은 디카시 관련 중요한 행사를 치렀는데 오늘은 모처럼 어, 저희 서재에서 쉬고 있습니다. 계간 디카시 이천이 년 여름호 통근 사십이 호를 어, 지금 읽고 있는데 서정학 시인의 디카시 그대에게라는 이 디카시가 어, 통근 사십이 호 제일 앞에 수록되어 있는데 이 작품을 읽으면서 야, 이게 정말 디카시다, 그런 생각을 거듭하게 됐습니다. 제가 한번 어, 이 디카시를 읽어보면서 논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에게, 서정학. 내 가슴을 밟고 간 그대의 발자국이 꽃이 되었다. 먼 후일 봄날에. 이 디카시의 영상은 사찰의 계단인데 어, 계단 몇 군데에 꽃무더기가 피어 있습니다. 서정학 시인은 이 사찰 계단을 내 가슴이라고 이렇게 의인화하면서 내 가슴을 밟고 간 그대 발자국이 꽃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도 바로 꽃이 된 것이 아니라 먼 후일 봄날에 꽃이 되었다고 언술하고 있습니다. 제가 디카시의 속성을 이야기할 때 극순간성, 극사실성, 극현장성, 극서정성이라고 제가 명명을 했는데 순간성, 사실성, 현장성, 서정성이라는 것은 서정시가 갖고 있는 본래의 속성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제가 극이라는 말을 붙임으로써 어, 디카시의 서정시로서의 디카시의 속성을 강조한 것인데, 오늘의 서정시는 주제하다시피 서정시 본래의 어떤 그런 서정성을 많이 어, 잃어버렸습니다. 현대 복잡다단한 그런 어, 현실을 반영하다 보니까 어, 시가 점점 산문화되고 난삽해졌는데, 디카시는 본래의 서정시로 돌아가는 것인데, 그것은 어, 스마트폰 내장 디카로 영상을 순간 포착하고 짧게 언술함으로써 얼마든지 어, 언술이 길어지지도 않고 어, 짧고 강렬한 언술과 영상으로서 충분히 서정성을 드러낼 수 있기 때문이죠. 이 디카시가 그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서정시라는 것은 원래 소설처럼 생의 어떤 처음과 중간과 끝을 다 드러내주는 것이 아니라 한 단면으로서 생의 비를 드러내는 순간성의 예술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시가 짧게 언술됨으로써 생의 비를 순간적으로 드러낸다 할지라도 그 깊이가 결코 타장르 못지않다는 점에서 시의 매혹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디카시는 어, 영상과 문자, 멀티 언어로서 충분히 그런 역할을 더 잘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제가 어, 극이라는 말을 붙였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대에게라는 이 디카시, 사실은 우리가 누구나 다 어, 알고 있는 어, 진실인데요. 여기에서는 어떤 사랑의 아픔, 비극, 슬픔 이런 것들을 노래하는데 이게 해피엔드로 드러나고 있다는 것이죠.
내 가슴을 밟고 간 그대 발자국이라는 것은 어, 어떻게 보면은 김소월의 진달래꽃처럼 어, 나를 밟고 나를 버리고 간 님입니다. 그 발자국은 나를 어, 버리고 간 어, 떠난 이의 어, 나를 배신한 그 한유라고도 그렇게 볼 수 있겠는데, 그런데 그것이 꽃이 되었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아주 역설입니다. 먼 후일 봄날에 꽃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사랑의 추억을, 상처가 이제 많은 세월이 지나서 보석이 되는 것 같은, 어, 진주 조개에 이물질이 들어서 많은 세월이 지나서 그 조개가 진주를 만들어내듯이 사랑의 상처, 아픔 이런 것들이 보석이 되고 진주가 되고 꽃이 된다는 것을 이 디카시는 아주 영상과 함께 짧은 언술로서 강렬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간섭화된 그런 어, 사랑이라는 것도 지금은 아프고 고통스럽지만은 어, 먼 후일이 되면 그것이 오히려 약이 되고 어, 삶의 어떤 그런 어, 교훈이 되고 양약이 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간섭적 진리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디카시는 그런 어, 간섭적인 그런 어, 진실을 생생한 살아있는 진실로서 이렇게 에, 계단을 밟고 올라가는 것을 어, 내 가슴을 밟고 간 그대 발자국, 나를 버린 어, 이의 한유로서 드러내고 그 자리마다 꽃무더기가 이렇게 피어 있는 것을 꽃이 되었다고 하면서 먼 후일 봄날에, 여름도 가을도 겨울도 아닌 봄날에 꽃이 된다는 것을 이렇게 아름다운 디카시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디카시라는 것이 잃어버린 진실, 감춰진 그런 어, 생에 꼭 기억해야 될 어, 갱구 같은 의미, 이런 것들을 순간적으로 영상과 함께 문자로서 강력하게 드러낸다는 점에서 그것이 바로 디카시의 매혹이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일반 문자시처럼 아주 복잡하고 그 난해한 그런 어 그래서 어 생의 비를 드러내는, 읽고 또 읽어야 그 의미가 드러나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 영상과 문자로 순간적으로 어 독자들에게 미적 충격을 줄 수 있는 것이 일반 문자시와 다른 디카시의 매혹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디카시가 정말 그걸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사랑의 많은 상처들이 먼 후일 봄날의 꽃으로, 아름다운 어떤 추억으로 이렇게 되살아난다는 어, 사랑의 역설을 이 디카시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